상담이란 전문적 훈련을 받은 상담자가 어려움을 겪는 내담자를 도와주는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때 어려움은 내담자의 생각이나 감정 또는 어떤 행동 같은 이제 의지적인 측면을 얘기합니다. 상담자도 이 세상의 모든 일에 대한 자신만의 의견을 가지고 있어요. 뭐 종교에 대해서 또는 뭐 결혼에 대해서, 이혼에 대해서, 또 뭐 최근에
공부는 안 하고 항상 핸드폰만 들고 살아요. 성적도 엉망이고요.
딸에게 학원이나 과외를 시키는 것에 대해서 고려해 보셨나요?
아, 작년에 과외를 시켜봤는데 소용없었어요. 돈만 낭비했죠, 뭐.
정말이지 절망스럽게 들리네요.
집안의 물건을 닥치는 대로 집어던지며 전에 볼 수 없었던 난폭한 모습으로 돌변했습니다. 그 후 며칠 동안 잠도 자지 않고 먹지도 않아 모 종합병원의 응급실을 통해 심리상담을 권유받았습니다.